안녕하세요, 임더룩입니다. 여러분들, 제가 최근에 varsity 자켓 영상에서 이제 안 추워졌다고 패딩 벗어도 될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드렸는데, 아, 영상 올리기가 무섭게 엄청 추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다시 패딩 꺼내서 입으시길 바랍니다. 저번 영상도 봐주시면 감사드리고요. 이번에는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제가 고등학교 때 빈티지에 미쳐가지고 중고거래를 진짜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제일 처음 판 게 아베크롬비 후드였나? <laughs> 어쨌든 그 중에서 저는 번개장터라는 플랫폼을 굉장히 많이 이용했는데, 그 번개장터에서 번개 검수? 그런 정품 검수 시스템이 나왔다고 해요. 사실 중고로 살 때 이런 스니커즈 같은 거는 가품이 하도 많아가지고 판매자들 후기 막 보고 막 그러는데, 제가 이번에 뉴발 구 시리즈 중에 사고 싶은 물건이 있어서 우연히 번개장터에서 매물을 찾게 돼서 그런 번개 검수를 이용해서 정품 검수를 받은 후에 물건을 사게 되었습니다. 제가 이번에 산 물건은 바로 네, 바로 뉴발란스의 구구공 브이원 블랙입니다. 음, 바람이 좀 많이 부네요. 아무래도 오칠사로 입문을 했기 때문에 이런 메이드 라인도 하나쯤 갖고 싶더라고요. 제가 또 쓸만한 검정 신발을 많이 팔아버려서 마땅한 신발이 없던 차에 그 중에 이 구구공이 굉장히 좀 간지가 나는 것 같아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옆에 이거 보시면 번개장터에서 정품 검수를 끝마친 물건에만 이런 인식표를 달아서 물건을 보내줘요. 보통 중고로 물건을 거래하면 약 삼 일 정도? 삼 일 정도 걸리는데, 이런 정품 검수를 맡기게 되면 판매자가 먼저 번개장터에서 물건을 보내고 정품 검수가 끝난 후에 번개장터에서 다시 구매자한테 물건을 보내는 형식이기 때문에 보통 한 일주일에서 십 일 정도 걸렸습니다. 저도 한 그 정도 걸렸고요. 그리고 슈케어 시스템도 같이 있었는데 저는 워낙 상태가 좋은 물건을 구매해서 굳이 그것까지는 맡기지 않았어요. 첫 검수는 무조건 무료로 한다고 하니까 중고로 스니커즈 구매하실 생각 있으신 분들은 한 번쯤 검수 시스템 사용해보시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. 일단 마음이 편하잖아요. 인식표는 이렇게 무리 없이 뗄 수 있기 때문에 어, 정품 검수가 완료된 물건을 받았을 때는 이렇게 떼서 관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구구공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, 제가 지겹도록 신고 다닌 오칠사랑 비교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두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. 진짜 비슷하게 보일 수 있어도 완전 다른 제품이에요. 일단 오칠사 제품은 앞코 부분만 봐도 이렇게 뭉툭한 좀 귀여운 느낌이 난다면, 구구공 브이원 제품은 앞코가 굉장히 샤프하고 좀 시크한 느낌이 나요. 다음 차이점은 측면 모습에서 볼 수 있는데, 오칠사는 이렇게 L 라인이 조금 부각되는 반면에 구구공 브이원은 그런 라인 없이 정말 깔끔한 느낌입니다. 여기 뒤축, 뒤축 heel tab에도 오칠사는 뉴발란스 로고가 적힌 부분이 이렇게 내려가 있다면 구구공은 일자로 좀 더 깔끔하게 정리된 느낌입니다. 이 뉴발란스 로고도 오칠사는 reflective 로고를 이용해서 반짝거리는 소재를 사용했다면 구구공은 그냥 가죽이에요. 그래서 밤에 플래시 찍어서 해도 반짝거리진 않습니다. 뒤축은 두 제품 다 뉴발란스 대표라고 할 수 있는 N캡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toe tab 부분도 오칠사가 조금 더 스펀지가 들어간 그런 느낌인 반면에 구구공은 진짜 얇아요. 네, 너무 얇습니다. 제일 큰 특징이 밑창을 보시면 딱 봐도 차이가 나지 않나요? 이 오칠사는 재활용 소재를 이용한 반면에 구구공 브이원은 비브람소를 이용해서 조금 탄탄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아, 오칠사를 디스하는 건 아니지만 확실히 메이드 라인답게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서 굉장히 마음에 든 제품이에요.
그리고 지금 제가 두 제품 다 신고 있는데 확실히 보시면 오칠사가 뭉툭하고 구구공이 날렵한 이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와, 뉴발란스 구구공 진짜 물건이네요. 일단 오칠사 운동화랑 다르게 키 높이가 조금 더 있어서 조금 더 키가 <laughs> 커진 느낌이고요. 그리고 운동화인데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어서 아, 지금까지 운동화 진짜 많이 사봤는데 이 신발 진짜 이쁩니다. 저는 웜 그레이색의 슬로우 애시드에 오버핏 맨투맨에 인템포 모드의 블랙 코듀로이 팬츠 그리고 구구공 브이원을 신고 있습니다. 역시 뉴발란스가 신발은 진짜 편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신발이 주는 무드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 아, 그리고 사이즈는 제가 신발 영상 말할 때마다 정 사이즈 이백팔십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번 뉴발란스 오칠사 때 정 사이즈로 샀다가 피본 적이 있어서 이 신발도 반 사이즈 up을 해가지고 구매를 했더니 굉장히 잘 맞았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뉴발란스 구구공 신발 신고 밖으로 나와봤습니다. 이 신발 자체가 주는 무드가 굉장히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. 쉐입도 조금 더 날카로운 느낌이라서 뭔가 좀 세련된 그런 느낌을 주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오늘 빈티지 더플코트에 브라운 와이드 코듀로이 팬츠를 같이 매치했고, 이렇게 완전 캐주얼한 룩에 원래 스니커즈를 신는데 이 구구공 브이원 신발은 왠지 모르게 좀 더 꾸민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스니커즈였어요. 그리고 사이즈는 제가 반업을 해가지고 이백팔십오로 구매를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그냥 신으면 신발이 조금 헐렁한 게 있어서 아주 꽉 끈은 아니지만 살짝씩 조금 더 조여서 신으니까 힐 슬립도 없고 굉장히 편했어요. 확실히 뉴발란스 구 시리즈 메이드 라인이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줘서 어, 저는 이 신발 진짜 진짜 마음에 들어요. 스트리트부터 캐주얼까지 진짜 전천후로 다 잘 어울리는 신발이라서 여러분들 블랙 신발 고민이면 진짜 꼭 한번 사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어 근데 옛날엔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지금 크림가 보니까 굉장히 많이 올랐더라고요. 가격 우주로 가기 전에 빨리 구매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<laughs> 안돼 안돼.
와, 제가 첫 번째 영상 찍은 곳이 여긴데 다시 오니까 감회가 새롭네요. 근데 오늘 구구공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혹시나 궁금하신 거나 보고 싶은 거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신 여러분 전부 다 감사드립니다.